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피의 군주님입니다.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초월레벨 만레벨, 펫법, 강태공, 길드 버프, 격조 폭파시계, 리치링 파편 버프에 롱하이스티에 희공비 일, 이에 희방비에 영의학에 붕붕드링크에 달콤 디엔에이까지 하고 에이치피가 칠백칠십일만. 데미지 한번 볼게요. 레전드 일 기준으로 이백육억 육천팔십칠만. 자, 그럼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바꾸고 어떤 걸 맞춰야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태창이에요. 희생무기 풀강 포업에다가 오 타성 세트에 희생임정 풀강 쓰리업에 교단 메아리 세트에다가 카이로스찬 풀강 투업 멀린토템 삼십육 강에 인형유물에 개조된 드라이고 플라메 시계네요. 무기! 어, 최종용이죠? 와, 이 구화중에 최대 데미지 봐라. 겁나 멋있네요. 그리고 정령석. 정령석도 이 정도면 최종용으로 볼만하지. 무공속성이 좀 아쉽긴 하지만 다른 두 개가 좋잖아. 근데 각성 옵션은 돌려줘야 되는 거 알죠? 최대댐, 크댐 합쳐가지고 삼십오 퍼센트 이상이나 무공속성 막 들어가 있는 거 있잖아. 이거는 너무 낮아요. 그리고 타성 같은 경우는 모자 상의 잘 맞췄고 하의, 장갑 좀 애매한데 신발 잘 맞췄어. 예. 근데 이제 님은 만렙이고요. 신규 방어구 있잖아? 종말이랑 시작? 이거 상향까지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그쪽으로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모자 장갑이 질풍 사 렙씩이라서 좀 그럴 수 있겠지만요. 종말이나 시작 세트 관련해가지고요. 쓰리업짜리 좋은 거 세트로 맞추면요. 이것들보다 좋아요. 뭐 더 좋게 하고 싶으면 사, 파이브업 이런 걸로 맞추셔도 괜찮고요. 근데 돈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기본 천억 이상은 각오해야 될 거야. 그래가지고 방어구 세팅 바꾸는 거에 대해서는 좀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액세서리가 교단이라 가지고 이거에 맞게 보스트콰인 종말 쪽으로 맞추시는 걸 권장드려요. 자, 그리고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빈디 크뎀이 좀 그런데 무공속성도 그렇게까지 좋은 건 아니고, 안경 같은 경우에는 무공속성이 평균했다가 올스탯이 좀 그렇고 금마도 평균 근처인 걸로 안돼, 이 정도면. 스타킹 같은 경우에는 어, 올스탯 조졌고 금마 평균 아래, 무공속성만 좋네요. 고정 데미지도 낮고. 이거 다 어떻게 할 거예요? 심지어 이거 두 개는 풀광이야. 네, 풀광이라 가지고 더 좀 어떻게 할 건지 알려주셔야 할 것 같아요. 스타킹은 더 좋은 걸로 바꾼다고요? 그럼 빈디랑 안경은 어떻게 하려고요? 아, 이거는 그냥 쓰려고요? 괜찮겠어? 뭐 님이 쓴다니까. 그래요, 넘어갈게요. 스타킹만 좀 바꿔줘요. 그래도 이거 각성 옵션은 바꿔야 되는 거 알죠? 무공속성 삼 퍼센트 기준, 최대 데미지라면 십팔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기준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액세서리는 이걸로 끝낼 거면 강화하시고 더 좋은 걸로 바꾸고 싶으면 더 좋은 걸로 바꿔줘요. 그거 말고는 다 잘하시고 계신데 그래도 요거랑 요거 강화 속도 좀 더 붙여주세요. 예.
특히나 요거 이거 두 개 풀강인데 좀 해줄 때 됐잖아. 자, 그 다음 패션. 상급 길반했다가 아풀참 풀강에 탱고토템 풀강에 상급 길드 유물 꾸준히 할 것만 남았고, 특수, 특손, 도전 패턴도 오십이 구강, 상급 길드 수호 십이 장 일 강, 상급 길드 오다 비장 삼 강, 잔상 풀강, 나침반 풀강, 카드 없고, 알열쇠 풀강에 인형 목걸이 풀강 쓰리업, 모델의 드교본 풀강 쓰리업, 안사라 스티커 풀강 쓰리업, 스킬라 벨트 풀강 쓰리업, 리카리아 브로치 칠 강 쓰리업, 엘라르사 풀강 쓰리업, 키샤라 풀강 쓰리업, 인형 두 번째만 노강 쓰리업, 메아리샘 네 번째 풀강 쓰리업, 강인한 출시 배지 풀강했다가 도레메디 엔티 배지네요. 요거는 나중 가서 더 좋은 수치 맞출 거 생각해봐요. 지금 이거 이십구 강 한 거 보면 나중에 바꿀 생각 있나 본데. 음, 근데 우선순위는 이거보다 다른 거인 것 같아요. 그리고 특수장비 강화 중인 거 계속 강화해 주시고, 요거는 아, 왜 아직도 안 바꿨대? 인형 네 번째 배치 같은 경우는 수명이 반년도 안 남은 시점이에요. 반년 이하 남은 시점이긴 한데 그래도 이게 사십육에다가 각성 옵션도 그렇게까지 막 뛰어난 건 아닌데 좀 바꿔주면 좋을 것 같은데? 요거는 뭐 강화하고 싶으면 강화하고. 그리고 각성 옵션 관련해가지고요, 교본, 스티커, 키샤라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요런 식으로 맞춰주셔야 돼요. 근데 요거는 그런 식으로 안 맞춰가지고 좀 바꿔줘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카드 죽었어요. 카드 맞춰주시고 열쇠 에스알 도전해봐요. 음. 두 번째로 바꾼 다음에 두 번째로 바꾼 다음에 에스알 도전하고, 그거 말고는 꾸준히 할 거밖에 안 남았네요. 그 다음에 gem, 시간gem 세트, 길드gem 세트, 초엘리리즈노, 초엘리리즈노, 아가슈로 악몽gem이네요. 최종gem 일 번 쪽 바뀌었잖아요. 바꿔줘야겠죠? 천사gem으로. 지금 이게 옵션이 너무 뛰어나가지고 안 바꾸는 걸 수도 있는데 세트 효과라든지 기본 효과라든지 그리고 강화 난이도가 쉽다라든지 바꿔주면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바꿔주셔야 돼요. 그리고 십삼 작 덜 됐어. 관통 십삼 해주셔야죠. 그리고 요거 백 어택으로 바꾸셔야겠는데? 어, 여기에서 굳이 당장 할 만한 건 일 번 gem 교체랑 요거 관통, 그 외에 이런 거는 나중에 해. 아, 그리고 맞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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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노이티 목걸이로 바꿔요. 최종 바뀌었는데 깜빡하고 이야기 안 했다. 매노이티 목걸이 좋은 물량 있으면 바로 바꿔. 그 다음 타이틀 좋은 거에 근력 재분배 하셨고 길드 좋은 거. 와씨, 일 거슬리겠다. 상태창은 여기까지. 그 다음에 도감 천삼십구 개, 사백구십삼 개, 이십이 개. 님 이제 타이틀 도감 신경 써야 될 단계인 건 아시죠? 돈 쓰는 타이틀 관련해서는 지금 상태창에서 돈 써야 될 곳들이 이렇게 나왔잖아. 그러다 보니까 넘어간다 해도요, 다른 타이틀 도감, 돈이 그렇게까지 필요하지 않은 타이틀 있잖아. 그런 타이틀 도감 쪽 좀 계속 해줘요. 특히나 요런 거 타이틀 도감 관련해가지고 이제 인던제로 쪽은 끝났잖아. 시나리오 쪽인가? 이거 반복회 쪽인가? 이런 거 남았잖아요. 이런 쪽 특히나 건드려주면 또 좋겠지?
그거 말고도 몬스터 도감, 아이터 도감도 꾸준히 해주고, 그 다음에 업적 이십일 랭크. 요즘 이십사 랭크까지도 할만해졌어. 심심할 때마다 쉬운 것들 좀 해보세요. 어, 이런 것들 좀 보이잖아. 평판. 평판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육 렙짜리 보이거든요. 이것들 좀 더 신경 써주고, 허, 어, 헌터 요즘 많이 쉬워졌어. 헌터 쪽도 계속해서 더 해줘요. 룬 일 티어가 하나, 둘. 딜에 나머지 다 도움되는 거긴 한데 일 티어 두 개 했다가 통찰도 없고 딜에 도움되는 거 관련해가지고 효율 낮은 것도 보이거든요. 이거 바꿔주자. 한 백억, 이백억 모으고 한번 바꿔봐요. 이거보다 더 좋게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일단은 돈 쓸 거 우선순위는 이런 쪽이 더 먼저니까 나중에 해요. 그 다음 별자리는 해주고 있죠? 이거 위주로 잘하고 있고, 이거 끝난 다음에는 요쪽인 거 알지? 그 다음에 각인 잘하고 있고, 초월 스탯 어, 피통 괜찮다 해가지고 이렇게 찍은 거야? 내가 보기엔 안 괜찮아. 어, 지금 이 정도 도핑에 이 정도 피통이면 안 괜찮아요. 방어구를 바꾼다면 피통이 괜찮아질 수 있어요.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네. 자, 그 다음 메모리얼. 카지노 쪽에서 님께 풍 삼 렙, 라렌 삼 렙, 파워 스파이크가 없네. 파워 스파이크 계속 띄워주시면 되겠고, 세트 효과는 인피 쓸 거면 인피, 아니면 스킬댐 띄워요. 이리스는 세트 효과 S등급 떴고, 무엔, 레비 기본 베이스 괜찮고, 세트 효과 여기만 돌리자. 최종 크댐, 최종 최대댐 합쳐서 이 퍼센트 이상. 초월, 흑올공주 기본 베이스에 방어력 돌리고, 초행 기본 베이스에 수치 낮은 것들 좀 돌려주고, 세트 효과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잘 떴고 여기는 쓸만해. 더 높이더라도 먼 미래예요. 이거 잘 뜬 거야. 사이암은 히어로 각일각이 중에 쓰는 것만 띄워요. 안 쓰면 냅둬. 세트 효과는 어, 일단 스킬댐 이십일 있으니까 더 높이더라도 먼 미래 이야기입니다. 게네페는 세트 효과, 오, 이 정도면 잘 뜬 거야. 어, 잘 뜬 거예요. 제가 기본 베이스 관련해가지고 지적한 것들 위주로 좀 바꿔줘요. 일단 여기도 파워 스파이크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여기 킵하고 다른 쪽 위주로 좀 많이 해주다가 좀 이런 쪽 기본 베이스 다 맞춰지면 여기에서 파워 스파이크 띄우시는 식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소환수. 카르디아는 성장 찍으면서 이쪽, 이레이저는 각성 준비 중, 초신수는 스킬 안 찍고 특성만 이렇게 찍으셨는데, 그래도 님 이거 스킬 안 찍으면서 이걸 leveling만 하는 거라면요, 엔간하면 여기 성장 단계 필요한 것만 찍고 나머지는 다 이쪽에다 주는 게 좋아요. 일단 지금 초기화 하기가 아까우면 지금에서라도요 좀 성장 단계에 필요한 거 말고는 여기 찍지 마. 알았죠? 그 다음 베아 같은 경우는 스킬 안 찍고 있고, 특성 같은 경우는 여기 위주로 찍으면서 남는 포인트는 이쪽에 주고 계시는 거는 아닌 것 같은데 좀 애매한데? 요거보다 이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 찍어야지. 뭔가 애매한데요? 이쪽 몰빵으로 해줘요. 베아는 여기 몰빵으로 했다가 남은 포인트를 이제 이쪽에다 주는 거예요. 굳이 안 찍는 게 있다 해도 이런 거야. 음, 이런 건 좀 호불호가 갈리잖아. 어디냐? 그거 아니면 요거 호불호 갈리잖아요. 이 포인트에 일 분. 그리고 스킬 같은 경우는 찍고 계시네요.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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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터 받고 패시브로 한다면 요것들만 최소 데미지 제외. 자, 그 다음에 리치링. 어, 리치링 에렉 쪽 찍어주고 있네. 여기에서 킵하고 여기 이어서 찍는 거죠. 어, 요거 찍고 나중에 다시 배아 이어서 해요. 특성 같은 경우에는 여기 성장 단계 필요한 것만 해요. 얘가 이게 뭐가 필요해. 얘 무제한으로 그 소환 좀 하나만 필요하잖아. 아, 이거 버리고요. 이속 필요 없으면 이속도 버려줘. 그리고 요쪽 몰빵으로 해줘요. 여기 역시나 성장 단계에 필요한 것만 찍는 게 좋습니다. 유니아 같은 경우에는 스킬 안 찍고 특성에 성장 단계에 필요한 것만 찍고 나머지 이쪽. 뭐야, 이렇게 할 줄 알잖아. <laughs> 왜 다른 쪽은 이렇게 안 했어. 아리아. 아리아 같은 경우도 스킬 안 찍고 어, 여기도 성장 단계에 필요한 것만 찍고 있네. 음. 자, 그 다음에 스킬 트리 볼게요. 창히어로는 스킬 포인트가 넘쳐나는 직업이죠. 인피 안 쓰니까 이렇게 했고, 어, 포인트가 워낙 넘치다 보니까 이렇게 하신 것 같은데 이건 왜 안 찍었냐? 어, 이거 필수예요. 예, 이거 필수예요. 아무리 포인트가 넘쳐나는 직업이라도 이거 찍고도 포인트가 넘쳐나는 직업이에요. 포인트 어디서 가져오냐? 여기서 일 포인트. 뇌를 만약에 그냥 스턴용이나 아니면 크뎀 삼백 퍼센트 증가일 때 소환수 꺼낸 용으로만 쓴다면 이것도 일까지만 배워요. 근데 그렇게 안 해도 돼. 여기서 포인트 떨구고 여기서 포인트 떨궈가지고 이거 찍으면 되거든. 그게 아니라면 크악 필요 없으면 크악 떨궈서 이거 찍는 것도 괜찮아요. 여기 이렇게 하신 거 그냥 크악 필요 없나 본데? 이거 중요해요. 꼭 찍어줘요. 그 다음 특성. 이거 찍고 구십팔인지 봐봐요. 이거 찍고 구십팔이면 이거 찍는 게 맞아. 근데 내가 보기에는 이거 두 개 십삼 자까지 하면 이제 구십구 슬슬 볼만할 것 같거든? 이거 십삼 자까지 관통해주고 한번 계산해봐. 그거 말고는 어, 님 교단이니까 교단에 맞춰가지고 이거 보수 쪽으로 찍어줘요. 자, 그 다음에 각성 트리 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님은 피통 여유가 지금 좀 그래. 어, 지금 좀 그러니까 빼요. 방어구로 바꾼 이후라면 이렇게 해도 돼. 그리고 두 번째, 요거 각성 일도 안 배울 거면 안 하는 게 좋지. 이것도 엔간하면 이 포인트 투자하면서까지 배울 만한 가치는 없어요. 거슬리면 다시 배워요. 그리고 세 번째, 각성 이도 어떻게 할지 잘 생각해봐. 메모리얼에 각성 이 스킬 레벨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입지가 애매하니까 뺄지 말지 생각해봐요. 이거 뺀다면 이건 냅둬야 돼요. 이건 배운 상태가 좋거든. 그리고 폭기 배울지 말지 생각해봐요. 이 직업 폭기 터치면 좋긴 한데 터치기가 좀 난이도가 있거든. 그리고 여거 인피 배울 것도 아니고 타겟수 이 배울 것도 아니고 각성석 배울 것도 아닌데 이렇게 타겟수 일만 찍을 목적으로 이렇게 하는 건 낭비예요. 그러면 이 포인트로 뭘 찍어야 되냐? 파워 스파이크 스킬렙 나쁘지 않아. 질풍 일 렙 좋아요. 그리고 최소 데미지 관련해가지고 이거 찍는 거 나쁘지 않아. 필요 없으면 이거 둘 다 빼요. 그리고 폭기 내가 찍는 거 괜찮댔지? 찍어두겠습니다. 이거 말고 이제 뭐 각성석 필요하면 이거 찍는 거 괜찮고, 맞다, 라렌 일 렙 괜찮아요.
그리고 댐지 쪽 필요하면 요거랑 요거 나쁘지 않아. 만약에 나중에 피통 여유되면 이거 찍고 타겟수 이 찍는다면 다시 이렇게 바꿔버려. 그리고 요거 각성석 여기 또 끼울 거 있으면 요거 끼워줘요. 자, 그 다음에 엘리 스킬. 요거는 시간이 해결해줄 거, 하고 싶으면 할 거, 요거는 나중에 될 거, 요거는 화이팅 해야 될 거지. 근데 이거는 이제 평팔렙 올리고 바로 할 수 있거든요. 요거 좀 노려줘요. 그 다음 기간제. 공격 스킬, 헌터임, 길드가오, 캡업, 세레스가오, 출소강, 스타일, 관통, 경험 스킬 있을 거 다 있고, 초인은 끝났고. 그 다음 애완동물 볼게요. 일단 잠재력입니다. 딱히 봐드릴 게 없네요. 여기서 더 바꾸고 싶다면 S등급, R등급으로 올리세요. 그리고 메인펜 인첸 같은 경우는 잘하셨는데 만약에 탱킹 필요하시잖아? 그러면 펜돌이나 아니면 카일론 끼시는 게 좋고요. 딜 필요하면 팀이 끼는 게 좋습니다. 풀감 최종은 얘가 맞아요. 자, 그리고 애완동물 여기서 더 살 거면 어, 이벤트 관련 펫이라든지 퀴즈 관련 펫 이렇게만 남았고, 나머지는 상위 호환 관련해가지고 올리는 건데 딱히 보이진 않거든, 관련해가지고. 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총평할게요. 님 같은 경우에는 뭐 사 개월 만에 스펙 많이 올리긴 했는데 그래도 최신화 안 된 부분이라든지 좀 빠진 부분이라든지 내실 관련해가지고 좀 부실한 부분이라든지 이런저런 게 있었잖아요. 그쵸? 이런 것들 어, 좀 꾸준히 하시면서 계속 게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각성랩도 사남았으니까 뭐 leveling 계속 꾸준히 하시면서 하시면 되겠다. 어. 그럼 제 기준 등급 매겨야겠죠? 제 기준 등급은 R등급이에요. 어, 잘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어, 계속 꾸준히 합시다. 그러면 여기까지.